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위험한 크로스였습니다만 수비가 위치 잘 잡았습니다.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그대로 슛! 득점합니다. 라울, 페르민 로페스 슈팅 시도 뚫어냈습니다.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샤키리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좋은 기회, 골!
왠지 분위기가 오늘 엄청난 경기 나올 것 같아요.
요런 게 TMI이긴 합니다만 올드 트래포드는 맨체스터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헤딩 기회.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리카르도 로드리게스가 빌드업합니다. 바로 올려야죠. 샤키리의 크로스. 열렸죠. 슛! 오! 착한데요. 샤키리의 크로스. 엠볼로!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알론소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공을 받기 전에 상황 인지 능력이 상당히 뛰어났고요.
아, 크로스바 맞고 다시 돌아옵니다.
야, 이거 리바운드 살려야 되는데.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엠볼로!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램파드예요.
샤비 알론소. 자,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네, 리듬감이 있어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때렸어요. 득점합니다.
네, 오늘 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지금 이 이기고 있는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대단합니다.
자, 3분이라면 양팀이 한 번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뭐 마지막까지 집중해야죠.
패스 하나하나에 팬들의 함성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엠볼로 결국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세 번째 골입니다.
오늘 패스 연결 상당히 매끄러운데요.
막시밀리안 에게슈타인. 마테우스인데요. 때렸어요. 득점합니다. 마테우스의 볼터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다시 한번 샤키리. 좋은 기회. 슛! 기가 막힌 동점골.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지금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바로 올려야죠. 자카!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아, 지금의 헤더 일품이군요.
그렇습니다. 뭐 키퍼가 막기 힘든 아주 멋진 헤딩이었죠.
샤키리의 볼터치. 스위스의 윙어 겸 공격형 미드필더 제르단 샤키리입니다.
밸런스가 아주 탄탄하고
왼 보입니다. 슛! 기가 막힌 골 터뜨립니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지단을 거쳐가는데요. 프리킥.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파비안 셰어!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에디밀손 페르난데스. 이라죠. 패스 길목 차단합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공 잡는 자카리아. 에디밀손 페르난데스. 자, 추가 시간 길지도 짧지도 않은 3분입니다.
그렇죠. 아주 적절한 인저리 타임이죠.
슛! 득점합니다. 브릴 엠볼로.